여러분, 식초 하면 떠오르는 게 뭔가요? 새콤한 맛, 강한 향, 그리고 건강에 좋다는 막연한 이미지. 그런데 매일 식초를 한 스푼씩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은 그 과학적 근거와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릴게요. 1. 식초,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다. 식초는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진 아세트산, 폴리페놀, 유기산 등이 풍부한 건강식품입니다. 예로부터 천연 소화제라고 불렸는데요. 최근 연구에선 식초가 혈당 조절, 체중 감량, 심혈관 건강에까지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2. 혈당 조절, 당뇨 위험을 낮춘다. 식초의 대표적인 효능 중 하나는 혈당 안정 효과입니다. 아세트산이 탄수화물의 소화를 천천히 만들어 식후 혈당 급상승을 억제하기 때문이죠. 특히 당뇨 전 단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밥 먹기 전에 물에 희석한 식초를 한 스푼 마시면 혈당 변화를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3. 체중 감량과 내장 지방 감소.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면 내장 지방을 줄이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본 연구에 따르면 매일 식초를 섭취한 사람들은 12주 후 평균 체중 1에서 2kg, 복부 지방 4% 감소라는 결과를 얻었죠. 아세트산이 지방세포의 축적을 억제하고 지방 분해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4. 소화 기능 강화와 장건강. 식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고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기산과 효소가 장 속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소화력과 면역력을 함께 올려주는 거죠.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될 때 식초가 효과적인 이유입니다. 5. 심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 식초는 혈압 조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세트산이 혈관 확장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6. 피로 회복과 항산화 효과. 피곤할 때 식초를 탄 물을 마셔본 경험 있으신가요? 식초 속 유기산은 피로물질인 젖산을 빠르게 분해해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폴리페놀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노화와 염증을 늦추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7. 식초 섭취 주의사항. 하지만 아무리 좋아도 식초를 그냥 원액으로 마시는 건 위험합니다. 강한 산성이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키거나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거든요. 반드시 물 200ml에 식초 1에서 2스푼으로 희석해서 드세요. 또한 위염 환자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식초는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단순한 조미료 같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조절부터 다이어트, 심혈관 건강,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는 천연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꾸준함과 올바른 섭취법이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